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메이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네, 저 오늘 도전할 인형은 요즘에 쵸파가 지금 신상이 새로 들어왔는데, 지금 이 여기 보이시면 이 쵸파가 네 종류가 있는 걸로 알아요. 근데 그 중에 지금 이게 로우 모양을 한 쵸파인데, 지금 저 한참 기다리다가 이제 제 차례가 와가지고 이제 촬영을 이제 시작할 거고요. 지금 시간은 새벽 한 거의 네 시가 다 됐는데도 사람이 많아요 지금. 어, 불금이고도 해서 일단 말이 좀 길어졌는데 바로 시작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쵸파는 공략 범위가 그냥 봤을 때 얘는 타이가 딱히 없거든요. 그래서 뭐 몸 잡거나 아니면 귀가 붙어 있어서 귀를 고무줄을 이용해 가지고 고무줄을 넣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탑부터 쌓아야겠죠. 어, 왜, 왜, 왜. 오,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이쪽으로 떨어지냐. 한번 잡을게요. 오, 논다. 어떡해. 와, 스타트를 잘못 잡았어. 됐다. 들어갔고요. 그대로 박히고, 얘는 좀 낮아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 모찌 몰랑이로. 이거 들릴라나? 오, 놓, 놓친다. 얘도 한 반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잡아라. 그쵸. 와, 높아, 높아. 그래, 높은데? 오, 높아. 어떡해. 얘는 좀 눌러서 빼던지. 밀어, 밀어, 밀어. 이 상태로 식스테일을 한 번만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야, 야, 내려오면 어떡해. 아니, 인형이 몇 개가 들어오는 거야? 높은데? 이 상태로 좀 눌러줄까요?
난 저런 것도 좋아하는데.
어, 탑이 망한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탑부터 망하면 안 되는데. 일단 고무줄 모양 제 쪽으로 바꿔주고요. 몸을 한번 잡아볼게요. 놓는 범인데 근데. 오, 뭐야 뭐야. 오, 넘어간다. 오, 뭐야 뭐야. 이거 생각보다 쉽게 뽑히겠는데? 탑이 높은 게 오히려 좋게 된 것 같아요. 일단 밀어보고. 오케이, 일단 몸 들어갔어요, 몸. 어, 잠깐만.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그쪽 아니야. 어, 지금 삼 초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한번 눌러서 밀고 가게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올라와, 그대로. 아이고, 오오. 귀에 낀 건가? 오케이. 한 번에 뽑았네. 와, 영상 짧아 짧아. 역시 그래도 쵸파라 그런지 너무 쉽게 나왔어. 그러니까 탑이 높은 게 방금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원래 탑 높으면 안 되는데, 네, 웬만한 대형은 제가 쵸파 종류를 처음 뽑아가, 봐봐, 어? 처음 뽑아봐서 공략을 모르는 상태로 그냥 듣기만 하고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얘도 얇게만 잡으면 나올 것 같거든요. 얘가 힘이 좋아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금 일 회 남았네요. 이건 영상 짧아도 짧게 써야겠네요. 제가 쵸파를 뽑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뽑는 걸로 만족을 하고, 왜냐면 꼬리 때문에 걸려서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네, 만 원이 마무리 됐는데, 와, 씨, 만 원만이 나왔어요. 어, 뭐야, 뭐 이렇게 인형이 많아? 아, 이거 사장님이 넣어놓으셨구나. 일단 이거는 사장님이 드리고요. 일단 뽑은 쵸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 이거 인형 상하겠는데? 뽑아달라 그럴까 그냥? <laughs> 네, 이건 사장님한테 꺼내달라고 할게요. 잠시만요.
네, 영상 이어서 갈게요. 지금 이거 뽑았고요. 지금 얘를 들어보니까 어, 엄청 무거워요 지금. 얘 머리가 왜 이렇게 무겁지? 와, 진짜 쵸파 여태까지 들어본 것 중에 제일 무거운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아까 없었던 인형은, 제가 안 뽑았던 인형은 사장님 다시 드릴 거고요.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